저는 이 시간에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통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도 본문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과 모든 그 사역과 예수님을 보내시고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신 그 목적은 바로 하나님의 모든 성령이 임하면 네가 권능을 받고 온 유대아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신 말씀의 분부를 수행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을 특파원으로 보내시고 예수님은 또 성령을 이 땅에 보내시고 많은 주의 종들을 가르쳐서 그 사역을 감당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우리 목적 십자가 의미를 보면 십자가라는 옛날 과거에 사람들을 형틀에 매서 죽이는 그런 하나의 십자가 형의 그런 징벌이었어요. 우리 십자가를 우리 의미에 보면은 고난이요 고통이요 또는 많은 환난이요 시련이요 역경이요 또 많은 좌절과 질병과 병마와 그런 것이 무수하게 많아요. 영적인 질병도 있어요. 영이 목마르면은 육신도 마음도 환경도 저주로 바뀌고, 하나님은 이 땅에 예수님을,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시고 이 땅에 성령을 보내시고 이 땅에 우리의 모든 질고를 짊어 무거워 수고한 무거운 짐 자들, 예수님도 그 모든 제자들에게 나를 따르려거든 십자가를 지고 따르랬어요. 십자가는 우리의 형틀이지만 죽음이고 사망이요 나쁜 것처럼 보이지만 십자가는 우리에게 가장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런 십자가 것입니다. 우리 마음도 또는 생각도 또 많은 육신도 환경도 오늘날 이 세계를 바라보면은 많은 심판의 저주가 있고 있어요. 지금 코로나라는 그런 질병으로 인해서 많은 중국 대륙의 그 밖의 지역에 지금 오염이 되고 또 이 땅에는 또 많은 오염과 환경 오염, 많은 어떤 질병들, 병마들, 많은 것들이 도사리고 있어요. 지구는 서서히 종말론에 가까우고 있다.
그것을 모르는 분들은 전혀 몰라요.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 근심, 걱정, 불안, 초조, 원망, 불평, 탄식만 하다가 한 세기를 지나가면 나의 인생은 끝이야. 그러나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인생을 살면서 신앙생활 하는 분 안 하는 분 하더라도 정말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십자가 달리신 그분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확실한 그런 검증을 해야 되고 알아야 되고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십자가라는 것은 우리에게 가장 고통스러운 것이라고 보지만 우리는 십자가를 깊이 껴안고 들어가면 거기는 은혜와 사랑과 축복과 치료와 영생과 천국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가장 좋은 에덴 동산을 주시고 또 우리의 모든 먹고 마시고 입는 것마다 그들의 복을 주시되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하며 모든 만물을 다스리라 그랬어요. 이 다스린다는 말은 짐승도 그냥 마음대로 다루고 인간도 마음대로 다루고 그 밖에 모든 각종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동식물을 마음대로 다스리는 게 아니라 그런 모든 생명체들은 바로 하나님이 속한 것이에요. 하나님은 그 생명들을 잘 보호하면서 잘 다스리라 그 말이에요. 때리고 잡아먹고 완전히 인생의 그 곤충벌레까지도 우리는 잘 보호를 하면서 서로 더불어 함께 사랑을 나누면서 교제교통하면서 친교하면서 서로 대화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양하고, 나무도 우리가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조차 이렇게 보지만 영적으로 충만하면, 영이 회복되면, 신령한 눈이 열리고 영이 열리면 그 나무가 우리가 바람에 부는 나무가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영적인 세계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기도원에 가서 기도를 금식하면서 하고 나니까 정말로 그 나무가지에 있는 나무들이 얼마나 찬양하는 것처럼 이렇게 영적으로 환상을 봤어요. 또 내 새벽기도, 우리 신영기 목사님께 새벽기도 가서 아침에 두 시간 동안 기도하고 나오고 나오다 보면은 길가에 있는 가로수들이 얼마나 찬양을 멋있게 하는지, 그러니까 우리는 영적인 영이 열리고 영이, 영이 있어야 돼. 영이, 우리가 영역이 있어야 되고 영권이 있어야 돼. 신앙생활은 영이 열려야 되는 거지. 영이 닫혀있는 사람은 아무리 교회 다녀도 영이 안 열리면은 분수가 분별을 할 수 있는 영분별이 없어요. 이게 악령의 역사인지 성령의 역사인지 이것이 귀신의 역사인지 마귀의 역사인지 어떤 유혹의 역사인지를 모르고 우리는 소경이 그냥 길을 걷는 것처럼 길을 모르니까 막대기 짚고서 늘 막대기로 길을 찾는 거예요. 사람도 똑같은 거예요. 이게. 영적인 영계를, 영세계, 영의 세계를 모르면 소경과 같은 인생을 사는 사람이 많은 거죠. 영이 열리고 눈이 뜨여야 돼요. 영적인 눈을 뜨여야 된다고. 그것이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예배를 통하여 찬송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말씀을 통해 늘 우리는 묵상하면서 기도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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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가면서 오늘도 이 귀한 이 찬송 복음을 우리가 잠시 들어보면은 얼마나 하나님과의 그 놀라운 역사가 임하는가 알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원인과 이유를 우리가 알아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신 그 목적이 뭐냐? 하나님은 우리 죽은 자를 살리신 거예요. 없는 걸 있게 하시고 할 수 없는 걸 살 수 있다는 긍정적이고 창조적인 그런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 땅의 모든 환경이 오염되고 오염되고 바다도 모든 강도 오염돼서 엄청난 인간의 위기를 몰아오고 있는 거예요. 요즘은 미세먼지로 또 자동차 배출 가스로 그 밖에 다양한 우리 인생을 위협하는 요소들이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 우리에게 오신 것은 많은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에요. 이 은혜라는 것은 그레이스란 말이에요. 그레이스. 그레이스, 은혜라는 것은 선물과 같은 존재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구원하고 예수를 믿기 위해서 돈 받고 구원한 게 아니에요. 값없이 선물과 같은 존재예요. 은혜는 선물 같은 존재. 선물 주는 공짜로 주지 그걸 돈 받고 줘요? 대가를 치르고 주는 게 아니라 값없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그것은 우리 사백오 장에 있는 우리 찬송도 그 찬송인데 한번 잠깐 우리가 보면, 한때 살다가 하나님은 빛을 주시고 그 빛을 통하여 생명의 기운을 받고 영원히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모든 창조 작품들을 우리, 우리 인간은 하나님 이 세상에 가장 만물의 아름다운 꽃도 그 밖에 폭포수, 바다, 호수, 산, 모든 지하의 동굴 속에 있는 아름다운 그런 것들이 있지만 가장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최고의 걸작포로 만든 것이 하나님의 그 형상대로 참 인간이에요. 인간은 가장 위대하게 창조했어요. 이 세상에는 모든 인간의 모습이 하나도 똑같은 사람이 없어요. 거의 다 달라요, 달라. 그런 그 수십억에 있는 우리 인간들이 지구상에 살고 있는데 그런 것을 우리는 모르고 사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그걸 모르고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그게 가장 불쌍한 삶이에요. 가장 바보 같은 삶이고 가장 그것이 미련한 삶이에요. 미련한 삶. 지혜로운 사람이 돼야 되는데도 그걸 모르고 살아요. 그래서 독일의 신학자는 그 몰트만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분은 이 차 세계대전 당, 당시에 독일군으로 자기 나라를 위해서 전쟁터에 나가가지고 열심히 싸우다가 결국 포로로 붙잡혔어요. 그 몰트만은 자기 부모를 다 잃고 포로 수용소에 들어가서 감옥살이 하다가 어느 날 쪽복음을 보고 십자가에 관한 그 사건을 알게 되고 그분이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늘 밤마다 밤마다 낮에도 울고 밤에도 울고 울면서 그분은 예수를 구집한 구주로 영접한 그런 신학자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그분이 많이 세계적으로 알려지고 그분은 희망의 십자가, 십자가를 바라보면 그 십자가는 형틀이고 여러 가지 질병이 아니고 아픔이 아니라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마음을 깨닫고 신학을 공부해서 훌륭한 독일의 신학자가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모든 선진들, 위대한 성경에 기록된 인물들, 그 밖에 많은 은혜 받은 분들이 많아요. 하나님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창조를 통해서 우리 인간의 아름다운 이 땅에 아름다운 많은 영적인 세계도 주시고 실제적인 이 지구촌도 주시고 또 우리나라와 민족을 초월한 그런 아름다운 관광 간다고 그런 분들이 결국은 누구의 하나님의 작품을 보러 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의 동산에 아름다운 각종의 실과를 많이 에덴 동산에 창설해서 만드시고 시설을 베푸셨는데 인간들은 그것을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하고 아담 하와가 그것을 유혹에 빠져서 결국은 죄를 범함으로 이 땅에 재앙이 다가온 것입니다.
아멘.
죄라는 것은 하나님의 윤리와 법도와 규례를 잘 지켜야 되는데 그걸 지킬 사람이 없어요. 한 사람도 없어, 한 사람. 그 아브라함은 소돔 고모라 성이 멸망하기 전에 그 하나님이 의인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을 구했지만 거기는 의인이 한 명도 없어서 결국은 고모라와 소돔 성은 결국 유황으로, 유황불로 결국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노아 시대도 마찬가지로 물로 홍수로 심판을 받은 거예요. 왜냐? 죄 때문에, 우리 인간은 죄 때문에 이 땅이 어려움을 당하게 된 거지.
아멘.
우리가 공의롭고 정말 의롭고 정결하고 성결하고 우리들 물로 세수해서 모든 더러운 부분을 우리가 깨끗이 씻듯이 우리 심령 속에 있는 마음에 있는 모든 얼룩진 때를 우리는 물로 씻을 수가 없어요. 오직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만 씻을 수 있는 거지. 어떻게 씻어요? 인간은 그 의로운 몸이었었는데 결국은 타락한 거예요. 타락해요. 인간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지금도 많은 비디오나 모든 인터넷을 통해서도 그런 여러 가지 제약된 그런 자료들이 너무나 많이 산재되어 있어요. 젊은 사람들, 나이 든 사람 막론할 것 없이 우리 인간은 육신의 정욕을 요구하는 분이 많고 또 안목에 재밌는 것을 보기 위해서 또 이 땅에 있는 모든 자랑하는 것, 자랑할 거리는 내가 학벌이 좋다, 내 손자가 공부를 잘한다, 우리 아들이 사장이다, 회장이다, 뭐다 이렇게 자랑을 엄청 많이 하잖아요. 특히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자기 손자 손녀를 자랑을 많이 해요. 그러나 이 사도 바울은 결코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고 고백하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타락의 상을 우리가 벗어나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 예수님은 그 로마 법정에 붙잡혀 가서 많은 고초를 당해요.
예수님 얼굴에다가 그 눈에 침을 뱉고 조롱을 하고 또 양손과 양발의 대못을 박고 옆구리에 창으로 찌르고 머리, 머리, 머리에는, 머리에는 바로 가시 면류관이라고 씌웠는데 그것이 가시야, 가시. 그것은 피가 줄줄줄줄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정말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올라가신 것은 바로 인간의 타락 때문에 그 사건이 있는 거예요.
아멘.
이 백성은 살리고 하나님이 이 세상 사랑하고 우리 인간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창조한 그 아버지 하나님의 그 모든 자녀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생명 주시기 위해서 그것을 이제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많은 엘리엘리 라마사만테 어찌하여 어찌 나를 버시나이까, 그런 절규를 하면서 예수님은 결국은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인, 테텔레스타인. 예수님의 그 사역은 자기 몸을 어린 양으로 희생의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우리 인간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자기의 모든 몸까지도 생명까지도 목숨까지도 드리면서 여러분을 위해서 지금도 주 예수를 믿으라, 그래야만 내 집이 구원을 얻으라는 그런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지, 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지, 여러분이 잘 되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이 나쁘게 되라는 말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이런 메시지를 듣고 보고 깨닫고 묵상하고 막연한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는 거예요.
아멘.
옛날 과거에 웃시왕 당시에 웃시왕은 그 당시 오십이 년 동안 왕노릇을 했어요. 그 왕은 특징이 뭐냐? 굉장히 정직한 왕이었어요. 굉장히 거짓말 않고 있는 그대로 하나님을 잘 신봉했던 분이었는데도 그분은 결국은 나이가 많이 들어서 그분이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 그 선지자의 말을 저버리고 자기의 육신의 안목의 이생의 자랑, 또 자기의 어떤 제사를 마음대로 드리고 선지자를 무시한 겁니다. 그거로 인해서 그는 결국은 오십이 년 동안 왕으로 치랬지만 결국은 죽음을, 문둥병이 됐어요. 결국 그 죄에 대한 대가에 대한 문둥병. 오십이 년 동안 왕을 섬겼는데, 하나님을 섬겼는데 그것이 잘못된 불순종으로 인해서 죄를 범함으로 문둥병이 돼가지고 결국 자기 선조들의 그 무덤에 가지 못하고 버림받는 왕이 됐어요. 버림받는 왕. 그래서 그 당시 이사야 선지자는 아, 이럴 수가 있느냐, 어떻게 하나님을 오십이 년 동안 잘 왕으로서 삶을 살았는데 이럴 수가 있느냐. 이사야 선지자는 그걸 보면서 인생의 무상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그분은 바로 이제 막연한 하나님으로 이렇게 섬겨왔던 그 이사야였는데, 그날따라 이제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다 보니까 눈물 콧물 흘리면서 바로 하나님을 만난 분이 이사야입니다. 하나님 만난 분이 이사야. 그래서 그분은 정말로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아, 나는 귀로만 듣기만 했는데 하나님 배움나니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한 것을 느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분이 바로 고백한 찬송이 바로 이게 이제 우리 이사야 선지자의 찬송이고 그분이 말씀하신 겁니다. 주님 내가 여기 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마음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사오니 나를 써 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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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바로 이사야는 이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우리 주의 종들이 사역을 하다 보면은 좋은 곳도 있고 어려운 곳도 있고 농촌도 있고 도시도 있고 선교사도 있고 다양한 그런 사역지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나의 사역지는 돈 잘 주는 곳으로 보내주시옵소서. 좋은 곳으로 보내주시옵소서. 좋은 곳. 나름대로 목표가 다 있는데 좋은 곳이 어떤 것이 좋은 곳이냐. 그것을 우리는 잘 깨닫고 우리는 고난에 고난에 동참함으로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고 하신 예수님의 명령은 저버리고 좋은 곳으로, 요즘은 물질 만능 시대이기 때문에 물질 많은 곳, 사랑이 많은 곳, 편안하게 잘 좋게 대해주는 곳, 그런 것만 원하는 사람이 많아요. 예수님은 이렇게 하나님 십자가에서 다 이루시고, 만약 십자가 사건이 없었다면은 예수는 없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인. 그래서 그분은 운명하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예수님은 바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거예요. 부활. 할렐루야. 영적으로 다시 부활한 것이 이게 생명이고, 이것이 바로 우리 예수 믿는 기쁨이고 천국이고 영생 복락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든지 순서대로 가는 게 없어요. 초등학교의 교통사고로, 뭐 군인 교통사고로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일찍 일찍 가는 사람이 나는 많이 장례를 치러봤기 때문에 있는데 너무나 인생이 불쌍한 사람들이 많아요. 우리는 끝까지 이 땅에서도 잘 되고 하나님을 잘 섬김으로 생명과 또 장수와 축복을 받고 살다가 가야지, 한 번 와가지고 가면 영원한 육신의 옷으로 부활이 안 됩니다. 영적인 부활은 되지만 다시 우리가 밥 먹고 또 어린애처럼 탄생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므로 우리 여러분 예수를 잘 믿고 우리 하나님의 창조와 타락과 구속, 이 구속 사역은 바로 예수님이 다시 우리에게 십자가에서 우리를 다 이루시고, 그 이루시고 나서 우리에게는 뭘 보는, 성령을 보는 게 성령. 내가 약속한 성령을 기다리라. 하나님은, 예수님은 말씀하고 가셨어요. 그리고 오십오 일째 되는 날 성령 강림, 마가다락방에서 백이십 명도가 기도해서 열흘 동안 기도하는데 성령의 불같은 능력이 임했어요.
그가 홀연히 불같이 갈라짐으로 인해서 성령의 충만을 받았더라. 성령 충만은 방언도 받고 여러 가지 은사도 받고 또 여러 가지 하나님의 귀한 성령의 충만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려면 늘 성령이 충만해야 돼요. 예배를 잘 드려야 되고 기도를 많이 해야 되고 찬송을 많이 해야 되고 말씀을 많이 공부를 해야 돼요. 공부. 말씀 한번 들어서 그걸로 은혜가 오늘은 좋네, 기분 좋네, 나쁘다 좋다 해서 판단 끝난 게 아니라 보통 때 우리는 이런 것을 늘 습관적으로 상상력을 동원하고 간, 간, 계속 공부를 해야 되고 신앙생활하고 자기 시간을 잘 쪼개서 이렇게 우리는 영적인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여러분 은혜와 사랑과 축복과 영생의 놀란 십자가를 통해서 여러분 축복으로 바뀌, 십자가는 형틀이고 여러 가지 우리 아픈 거 질병이고 하지만 그걸 십자가를 껴안고 깊이 들어가면 그 안에는 무시한 보화 보물들이 쌓여 있어요. 그 보화가 여러분의 마음에 평강도 되고 응답도 되고 기적도 되고 문제 해결도 되고 질병도 치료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 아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여러분들 성령 충만 받기를 축원합나이다.
네.